안녕하세요. 서울태내과 내과 전문의 태재웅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위산을 포함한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여 불편한 증상이나 합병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현대인에게 있어 굉장히 흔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위가 건강한 경우에는 위와 식도의 경계 부위가 닫혀 있지만 이 기능이 약화되면 위 식도 경계 부분이 완전히 닫히지 않거나 열리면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타는 듯한 속쓰림, 신트림, 목 이물감, 목쓰림 등이 발생하여 일상생활의 어려움과 불쾌감을 가져오게 되는 질환입니다. 네, 입냄새가 심하게 나는 경우도 역류성 식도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에는 위장의 내용물이 위산 등과 역류하면서 올라오는 냄새와 그로 인한 구강 내 세균이 증가하여 입냄새가 심하게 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단순히 넘어가지 않고 역류성 식도염인가를 의심해보고 담당 의사와 상담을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위산이 식도로 역류함으로써 가슴이나 목쓰림, 가슴의 답답함, 신트림, 목에 이물질이 걸리는 듯한 느낌, 목소리 변화, 만성 기침 등이 발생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는 이러한 증상뿐만 아니라 가슴 통증이 동반되어 심혈관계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 발생하는 가슴 통증은 대개 명치 윗부분과 왼쪽 가슴 부위에서 나타나며 타는 듯한 느낌, 불쾌감, 콕콕 찌르는 느낌, 쓰린 느낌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가슴 통증을 역류성 식도염, 협심증 등으로 혼자 단언하는 것은 위험하고요. 반드시 병의원에 방문하여 검사 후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만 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경우 위내시경, 산도, 식도 내압 검사 등으로 확인이 가능하며 협심증은 심전도, 심초음파, 운동부하검사, 관상동맥 조영술, 혈액검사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에는 정상 체중을 유지하고 비만인 경우에는 체중을 줄여야 합니다. 과식, 폭식, 야식을 피하고 식사 시에는 반듯하게 앉아서 먹도록 하며 식후에 적어도 두세 시간 동안은 눕지 않으셔야 됩니다. 식도 괄약근을 압력을 낮추는 기름진 음식, 술, 담배, 커피, 홍차, 박하, 초콜릿 등은 삼가하는 것이 좋고 단백질 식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식도 점막을 직접 자극하는 음식인 신과일 주스나 콜라, 사이다 등의 탄산음료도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비는 복압을 높여 위산 역류를 일으키므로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자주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취침 전 두 시간 이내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고, 몸에 끼는 옷은 복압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 중에 몸을 숙이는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고, 특히 역류성 식도염 환자의 경우 취침 시에는 침대의 상체 부분을 육에서 팔 인치 정도 올린 후 잠자리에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